안녕하십니까. 청주시청 자치행정과에서 고향사랑기부제를 담당하고 있는 김용식 주무관입니다. 개인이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제외한 지방자치단체에 연한도 500만 원 이내에서 일정 금액을 기부하고 세액공제 혜택과 답례품을 혜택으로 받는 제도입니다. 2025년부터는 2천만 원까지 한도액이 상향되게 됩니다. 일반 기부와 지정기부가 있는데, 일반 기부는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는 제도를 말하고, 지정기부는 지방자치단체가 사전에 선정한 사업에 기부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청주시는 지정기부 사업으로 동물의료 사각지대 청주동물원이 찾아갑니다를 선정했는데요. 2023년 갈비사자 바람이를 구조하고 국내 1호 거점 동물원으로 지정되면서 전 국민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청주동물원의 수의사들과 봉사자들이 동물병원이 없는 의료 사각지대를 찾아가서 동물 진료 봉사활동을 펼치는 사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기부를 하시게 되면 두 가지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먼저 10만 원 이하의 기부금의 경우 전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10만 원 초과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16.5% 추가 공제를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답례품 혜택이 있는데요. 답례품은 기부금의 30% 범위 내에서 지역 특산품과 지역사랑 상품권 등을 받을 수 있는데, 저희 청주시에서는 청원생명쌀, 한돈, 한우, 청주페이 등 총 6개 분야의 41개 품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기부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고향사랑 이음이라는 사이트에 접속해서 온라인으로도 기부하실 수 있고, 온라인 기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국 농협 창구를 방문해서 오프라인으로도 기부가 가능합니다. 네, 지금 연말을 맞아서 많은 분들께서 고향사랑기부제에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주시 고향사랑기부제 많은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